안녕하십니까. 저는 진행을 맡게 된 펑크비즘의 박지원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늦은 시간 참여해 주셔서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오늘 AMA는 저희 펑크비즘 mainnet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저희 어드바이저이시고 그리고 이제 mainnet 개발을 맡아주고 계신 개발자님을 모시고 이렇게 오늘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네, 그러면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mainnet 개발을 주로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Mainnet을 세 번쯤 만들었고요. 지금 네 번째 만들고 있습니다. 세 번 다 상장은 했습니다. 성공적으로 상장을 했고 현재도 잘 가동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네 번째 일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네.
근데 좀 더 발전된 형태로 만들어 보려고 지금 연구를 팀원들이 다 하고 있습니다. 아마 예상컨대 최고의 mainnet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너무 좋습니다. 그럼 저희 mainnet 개발에 대한 목표를 한번 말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일단 mainnet에 대한 정의가 다들 아시겠지만 레이어 1, 2, 3 있지 않습니까?
네.
1, 2, 3 중에 어느 것을 할 것인가부터 우리는 고민을 시작했습니다. 예, 근데 현재 mainnet layer 2로 혹은 3로 가고 있는 경우를 보고 있는데, 수를 대표하는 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우리가 흔히 쓰는 솔라나 같은 경우, 솔라나 같은 경우도 2라고 레이어 2라고 지칭되고 있고요. 그리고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근데 써보셨으면 알겠지만 솔라나가 써보시면은 편리한 점이 많이 있습니다. 속도도 빠르고 가격도 싸고.
네.
그런데 예상치 못하게 너무 에러가 많이 나고 있습니다. 안정성이 떨어진다고 할까? 그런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분석을 많이 해봤는데 왜 그럴까? 그러니까 솔라나 자체가 mainnet 잘못 만들었나? 해서 저희가 소스 코드 받아다가 분석을 해봤는데, 그렇다기보다는 좀 더 디테일한 문제 넘어가는 건 너무 개발자적 사고고, 그래서 이 사용자 측면에서 보면은 POW에서 안정성을 갖고 있는 상태에서 POS로 넘어가는, 그래서 레이어 2로 넘어가는 단계를 밟아가야 되는데, 그 단계를 밟지 않고 바로 POS나 솔라나도 POS와 POH를 겸하고 있습니다.
네.
두 개를 동시에 쓰고 있는데 거기서 발생하는 문제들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즉 블록 자체 안정성이 좀 떨어지고 있다.
네.
이렇게 봐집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두 개를 결합한 형태의 장점만을 취해서 이더리움 계열의 POS로, POW로 시작한 블록체인을 한동안 유지하다가 이걸 POS로 전환하는 방식을 저희는 개발 전략으로 삼았습니다.
네.
근데 단순히 이더리움 2 계열만 쓸 거냐, 그렇진 않고 이더리움이 갖고 있는 거래 속도와 비용 문제가 있습니다. 비용과 속도를 현저하게 낮추는 방향으로, 즉 속도는 3배 정도 빠르게 하고 가스비, 즉 네트워크 비용을 저희가 현재 솔라나 수준으로 낮춰서 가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 네네. 음.
그래서 그걸 개발하고 있고요.
네.
더불어 저희만의 장점인 시큐리티 노드라는 게 있습니다. 이 노드가 이제 잘 많이 안 쓰는 노드인데 이 노드를 결합시켜서 보안성을 강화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향후에 beacon 노드도 붙여서 POS로 확장하는 방향을 저희가 현재 연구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결과적으로 종합해서 말씀드리면 펑크비즘 mainnet은 안정성과 보안성이 뛰어나고 대신에 속도는 빠르고 비용은 낮은 그런 좋은 mainnet을 저희가 개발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좋습니다. 그 설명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러면 저희가 이제 mainnet 관련된 질문들을 준비를 했는데 제가 질문을 드리면 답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mainnet 구조와 그 합의에 대한 내용인데요.
네.
펑크비즘 mainnet은 혹시 어떤 합의 알고리즘을 사용하실 계획이신지 여기에 대해서 질문, 아니 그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제가 서두에도 잠깐 언급을 했는데 일단 POS로 바로 갈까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POS로 바로 가는 것보다 안정성을 기하고 또 이게 확산 측면에서 POW가 훨씬 유리한 측면이 있습니다. 안정성과 확산을 위해서 초기에는 POW로 가다가 일정 네트워크 환경이 완성됐다 싶을 때 POS로 전환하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합의 알고리즘은 POW와 POS를 병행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추가로 거기에도 설명을 조금 드리면요. POS든 POW든 접근성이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접근성이 떨어지는 건 API 서버를 갖다 새로 개발해서 런칭함으로써 접근성을 확보하려고도 합니다.
네네. 너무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블록 생성 시간은 몇 초로 설정이 되어 있고 TPS 즉 초당 transaction 처리량 목표치는 얼마인가요?
블록 생성 타임은 POW는 difficulty라는 개념이 들어갑니다. 계산에 보는 가중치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합의 알고리즘 가중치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게 초기에는 굉장히 낮은 수치가 나오기 때문에 초반에는 굉장히 빠른 속도가 됩니다.
네.
근데 후반에 갈수록 이게 점점 점 느려지는 그런 특성을 갖고 있거든요.
음.
POW 경우에는. POS는 그런 게 없습니다. 일정한 시간을 가고요.
오, 네.
근데 POW가 초반에 아주 빠르다가 후반에 느려진 걸 평균 잡으면은 10초 언더로 잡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사실은 어려운 목표이긴 하나 좀 달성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블록 생성 타임이 빨라지면은 물론 서버 상태, 하드웨어 상태, 네트워크 상태 또는 데이터량에 따라 다르지만은 TPS도 상당히 빨라집니다.
음.
많아집니다. 10초 언더의 블록 생성 타임을 간다고 가정을 하고 계산해봐도 이 15,000에서 2만 사이에 TPS가 구현될 것 같습니다.
네네.
물론 여기는 아까 말씀대로 하드웨어 스펙과 네트워크 속도가 여기는 변수입니다.
음. 네.
뭐 그게 일정 부분 된다면은 그 정도 속도는 나올 것 같습니다.
음.
일반 RDB 쓰는 것보다는 낮을 수 있으나 굉장히 좋은 퍼포먼스를 보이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좋습니다.
네.
그러면 네트워크 탈중앙화 수준은 어떻게 보장되는지 이에 대해서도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트워크 탈중앙화는 사실 이건 굉장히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일이에요. 특히 레이어 2, 솔라나가 탈중앙화가 약하다고 말들이 많지 않습니까? 가끔 먹통이 되는 경우도 있고, 이게 집중화가 심해서 먹통이 되는 거 아니냐, 이런 항의들도 많죠. 그래서 저희는 초반에 이런 걸 피해보자고 POW로 가는 겁니다. 완벽한 탈중앙화 형태의 POW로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현재 POS로 전환된 이더리움 2보다도 더 높은 탈중앙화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그러면 그 PVT 토큰의 가스 요금 구조는 어떤 방식으로 이제 구동이 되나요?
가스 요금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솔라나 수준, 솔라나는 거의 0에 수렴하지 않습니까?
네.
이더리움이 안 되는 이유가 초기 설정을 높게 잡아서 그래요. 블럭은 블럭 간에 연결이 되었기 때문에 어느 한 블럭 순식간에 낮출 수가 없어요.
네네.
퍼포먼스를 떨어뜨리지 않는 한 밸런스 게임과 비슷한 그런 게 블록체인의 특성이라고 봅니다. 저희는 아예 초기 값을 낮췄기 때문에, 낮춰서 가려고 하기 때문에 솔라나 수준의 0에 수렴하는 가스비를 쓰려고 합니다.
음.
물론 여기에는 ERC20 같은 경우에는 fungible 토큰은 데이터량이 굉장히 적습니다. 거의 0원일 겁니다. 거의 0원. 0원은 아니고요. 0원은 나올 수가 없고 거의 0원이고 솔라나급 정도. 몇 원으로 끝나는 수준으로 하면 좋겠다라는 목표를 갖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면 뭐 이렇게 솔라나나 뭐 BNB와 같은 뭐 기존 체인과 뭐 차이가 전혀 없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네요. 네.
가스비에서는 차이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이렇게 토큰 경제, tokenomics 이렇게 구성이 되는데 그러면 노드 운영자 그리고 홀더가 참여할 수 있는 staking 보상 구조는 어떻게 설계되는지 이에 대해서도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기본적으로 staking도 두 종류가 있습니다. 어떤 한 플랫폼에서 혹은 거래소에서 해주는 staking이 있고 재단에서 하는 staking이 있습니다. 재단에서 하는 staking을 이른바 우리는 POS라고 하죠. 보통 mainnet 차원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이거는 저희가 말씀드린 현재는 POW이기 때문에 재단에서, 즉 mainnet에서 제공하는 POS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POS로 전환되는 순간부터 staking이 발생하는 거거든요. staker와 validator를 어떻게 구분할 거고 누구에게 줄 거냐는 사실 아직 거기에 대한 로드맵은 연구 중이고 협의 중입니다. 그 상황에 POS 전환되는 순간에 네트워크 status를 보고 저희가 판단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당장은 저희가 이제 예측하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네. 그 방향성에 대해서는 함께 고민하고 예, 소통하면서 예, 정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RWA와 그 NFT 연계에 대한 질문을 드릴 건데요.
네.
Mainnet은 RWA 토큰화를 어떤 방식으로 지원을 하게 될까요?
Mainnet은 RW 토큰화를 할 수 있는 수단을 제공하는 게 맞거든요.
네네.
그리고 RW 토큰화는 각각의 그 프로젝트들 혹은 재단에서 각각의 방식대로 RWA를 합니다. 저희는 수단을 제공하는데 보통 RWA를 할 때 ERC 721나 1155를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그러나 ERC 20 쓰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 세 개를 다 저희가 프로토콜 지원합니다. 스탠다드를.
네.
거기에서 어떻게 쓸 거냐는 각각의 프로젝트와 재단에서 선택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NFT 발행 표준은 ERC 721, 1155와 호환되는지 아니면 또 뭐 별도의 자체 표준을 사용하게 될지 이에 대해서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체 표준은 저희가 고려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게 ERC가 사실은 이더리움에서 만든 스탠다드거든요. 딴 데서 만든 뭐 특별한 협회가 있는 건 아니고 ERC가 만든 걸 다 쓰는 겁니다. 근데 불행히도 이걸 다 따라가고 있습니다.
음.
왜냐하면 이게 호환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어떤 뭐 RWA 거래소가 생겼습니다.
네. 네.
거기에 우리가 자체 만든 프로토콜을 갖다가 만들다면 그 거래소에서는 거래하기 힘들어질 수도 있겠죠. 지원할 수도 있겠으나 지원하기 어려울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
왜냐하면 거기는 이미 ERC 721나 1155를 기준으로 거래소를 만드는 거거든요, 보통.
네. 음.
그래서 저희도 이 표준을 따라가는 게 맞다고 봅니다. 저는.
네네.
현재 개발 스펙에는 ERC 계열로 표준을 잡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 표준을 저희도 따라가는 거기 때문에 뭐 RWA 기반의 NFT가 뭐 2차 거래소에서 거래될 때도 뭐 법적인 부분이나 기술적 검증은 똑같이 적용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네요.
네. 그렇죠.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법적인, 기술적인 문제는 없는 거예요. 이 mainnet과 토큰과의 관계를 잘 이해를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네.
기본적인 프로그래밍 공부를 하셨던 분들도 블록체인 테크놀로지로 넘어오다 보면은 이게 기존의 개발 방식과 아키텍처랑은 많이 다르거든요.
네.
그래서 헷갈려해요. Mainnet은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예를 들면 토큰은 그 안에 들어와서 거래되는 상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플랫폼은 의류만 파는 플랫폼이에요. 의류. 옷만 파는 데인데 공구류를 갖고 와서 팔겠다 그러면 튕겨나갈 거 아닙니까? 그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될 것 같아요.
Mainnet이라는 것을 하나의 플랫폼. 네. 아주 좋습니다.
네.
네. 그러면 그다음 질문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 텐데요.
예.
보안이나 안정성에 이제 관련된 내용인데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예.
맞습니다.
저희 mainnet을 구성하기 위해서는 혹시 공격, 디도스 공격이나 이런 공격 그리고 검열 위험에 대해 뭐 대응하는 메커니즘이 있는지 이에 대해서 한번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메커니즘이 제가 아까 서두에 살짝 말씀을 드렸는데, 디도스 공격을 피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디도스 공격 포인트를 안 주는 겁니다. Secure node가 그 포인트입니다. 디도스 공격을 피할 수 있는 노드.
음.
그래서 디도스 공격 포인트를 못 찾아도 디도스 공격을 못 할 겁니다. 그리고 당연히 Byzantine fault tolerance는 저희가 들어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노드에 대해서 노드 공격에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것도 들어갑니다.
네네.
제가 뉴스에서 보니까 양자 컴퓨터가 비트코인을 크랙했다는 얘기가 있던데, 양자 컴퓨터는 일반 사용자는 절대 쓸 수 있는 장비가 아닙니다. 우리가 집에서 쓰는 컴퓨터나 서버 같은 그런 게 아닙니다. 큰 건물만한 겁니다. 비싸겠죠. 일단 그리고 전기도 많고 일단 그럴 걱정은 없다 이렇게 봐지고요.
네.
양자 컴퓨터 쓰지 않는 한 Byzantine fault tolerance가 뚫릴 일은 별로 없습니다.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0입니다. 0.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그다음 질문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혹시 저희가 이제 mainnet을 저희가 개발을 하게 되면 그 mainnet 그 이제 개발자들을 위한 뭐 SDK라든지 뭐 API 뭐 이런 문서화 지원은 좀 어떻게 진행하실 예정인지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해 주십시오.
예. 예. 네. 아, 예. 이것도 서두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 솔라나는 개발자 친화적이보다는 end user의 친화적인 플랫폼입니다. 그래서 개발자의 자유도가 굉장히 떨어집니다. 그래서 다양한 플랫폼이 좀 어려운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솔라나의 단점인 것 같습니다.
음.
장점이지만 단점이에요. 그러니까 end user는 접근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반면에 이더리움 계열 콘솔을 쓰는 EVM을 쓰는 데들은 반대의 경우입니다.
네.
개발자가 접근성은 좋고 환경이 풍부하지만 end user 접근하기는 어렵습니다. 하여 저희는 개발자도 쓸 수 있고 end user도 쓸 수 있는 API 서버를 따로 만들어서 제공을 할 생각입니다. 제공하고 관련된 매뉴얼도 저희가 당연히 오픈할 거고, 그 API 서버가 뭐냐 생각하시면은 이거는 개발해 보신 분 아니면은 좀 어려울 것 같긴 한데 REST API 서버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네.
직접 노드에 contact하는 게 아니라 3tier의 앞에 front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서버를 API 형태, REST API 형태로 만들어 제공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접근성을 좀 friendly하게 바꾸는 거죠.
음.
EVM 콘솔을 직접 연결 안 하고.
네.
예.
그러면 EVM 호환성을 지원한다는 말씀이신 거잖아요?
모든 standard EVM은 저희가 다 전부 지원합니다.
네.
저희 mainnet은 standard EVM은 접속 가능한, RPC로 접근 가능한 형태가 됩니다. 또 EVM도 아까 ERC와 마찬가지로 이더리움이 만든 standard 프로토콜을 씁니다.
네.
이 EVM이 이더리움 virtual machine 뜻이거든요.
그러면 cross chain bridge 기능도 제공이 되겠네요.
아, 예. 이건 뭐 기술적으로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이 기술적으로는 이 side chain을 써보신 분들은 알겠지만은 side chain 내에서 게이트웨이를 형성하는 겁니다. 기술적으로 문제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전부 호환되는 프로토콜 쓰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문제가 없고, 이거를 언제 어떻게 개발을 할 거냐, 혹은 또 side chain, 이더리움 side chain으로 연계를 시킬 거냐, 이거는 이제 정책과 상황과 이런 게 맞물려 있겠죠.
네. 네.
다만 기술적으로는 전혀 문제가 없는 상태이고,
네.
구현을 하는데 시간도 오래 걸리지는 않는 겁니다.
예.
예.
아주 좋습니다. 그 crypto 생태계는 이제 트렌드라든지 이런 것들이 빠르게 변화를 하다 보니까 이제 이 부분이 저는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지금은 뭐 이제 BNB 이제 네트워크를 좀 많이 사용을 해서 이제 사람들이 이제 보내고 하는 이제 그런 것도 있고 cross chain을 계속 지원을 하는데 이거는 다 지금 그 트렌드에 맞춰서 이걸 대응하기 위한 하나의 그 방책이라고 저는 그렇게 이해를 하고 있었거든요.
네.
나중에 추후 저희가 필요한 이제 뭐 거버넌스라든지 아니면 저희 운영진 쪽에서 결정을 해서 이 추가적인 개발에 대한 의뢰를 계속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네요.
이더리움 side chain을 목표로 삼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데이터를 호환할 수 있다는 것은 여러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예를 들어서 USDT 같은 경우 여러 가지 multi-chain을 쓰지 않습니까?
네. 음.
multi-chain으로 만든 토큰이나 NFT가 대세인 것 같더라고요. 그걸 좀 더 편리하게 하려고 자동화 시켜주는 게 기능이기 때문에 뭐 목표를 삼으셔도 뭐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은 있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그러면 다음 질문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그러면 그 validator 선정과 그리고 인센티브 모델에 대해서는 어떻게 설계가 되는지 이 부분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validator와 인센티브는 기본적으로 POW에서 초기 모델에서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언제부터 적용되느냐? POS 전환되는 순간부터 적용되는 모델입니다.
네.
근데 현재 validator 선정을 어떻게 할 거냐, 또 인센티브는 어떻게 할 거냐, 이거는 이 지금 결정해서 하는 것보다는 펑크비즘 mainnet이 저희가 생각하기에 1년이나 1년 6개월의 궤도의 정상 궤도 안정권에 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하면 그보다 빠를 수도 있잖아요.
음. 네.
6개월 안에 뭐 그렇게 이루어졌다. 그러면은 그때 시작해야 된다는 거죠, POS를. 그래서 그런 상황들을 봐야 한다는 겁니다. 그럼 네트워크의 양도, 데이터 양도 많아지고, 뭐 노드도 너무 많아지고, 그러면은 POS를 빨리 전환하는 게 좋겠죠. 그때 상황과 이 나중 상황은 또 다르니까 validator 선정 기준, 아까 말씀드린 이더리움은 32개로 잡았듯이 굉장히 높은 거거든요, 사실은.
음.
이런 이더리움도 그 상황, 그때 그 상황을 보고 그걸 잡았을 겁니다.
네.
저희도 마찬가지죠. 그때를 보고 또 리워드, 인센티브를 어떻게 할 거냐.
네.
이건 또 그것도 마찬가지로 그때 상황을 봐서. 이걸 network status라고 합니다. 네트워크 이 데이터량, transaction 양, 블럭 수, 뭐 이런 것도 시간 이런 거 다 고려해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저희가 추구하는 거는 항상 안정성과 이제 속도 <laughs> 두 마리 토끼를 다 잡는 걸 항상 추구를 하고 있다 보니까.
하나 더 friendly, 접근성을 좋게 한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laughs> 너무 좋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펑크비즘 mainnet이 처음으로 지원할 뭐 DApp 또는 대표적인 use case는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여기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제가 개인적으로 하고 싶은 프로젝트가 있긴 한데, 그러니까 mainnet 개발과 별도로 제가 이 프로젝트를 듣고 싶은 프로젝트가 있긴 하지만, 그거는 사실은 제 개인적인 의견인 거고, 처음에 뭐가 어떤 게 use case가 들어올지는 사실 mainnet 입장에서는 무엇이든 상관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기술적으로만 본다면은 ERC 201지 721할지 115일지 프로토콜에 맞는 프로젝트면은 문제가 없다는 거죠. 모든 게 대상이 됩니다. 근데 좀 더 펑크비즘스러운 게 들어오면은 좋겠죠.
음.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음.
그래서 기술적으로는 제한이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너무 좋습니다.
네.
그러면 장기적으로 펑크비즘 mainnet이 뭐 목표하는 최종 TPS, 뭐 사용자 수, 뭐 생태계 확장 전략에 대해서 말씀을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것도 앞에서 얘기한 얘기를 조금 종합해야 되는 수준 말씀드리면은 최종 목표는 POS입니다. 저는 기술적으로 이제 물론 뭐 운영과 의논을 해봐야겠지만 운영이 필요할지 안 할지 모르겠지만 기술적으로는 POS입니다. 저는 그렇다면은 그 블록 생성 타이밍이 TPS 이런 게 사실 무의미해질 가능성이 높거든요.
네.
그러나 초기에는 블록 생성 평균 타이밍이 10초 미만으로 가고 TPS는 초당 처리할 수 있는 게 15,000에서 2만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네. 음.
그리고 이건 POW든 POS든 관계없이 API 서비스를 저희가 제공을 할 거고요. 게이트웨이를 통한 side chain을 최종 목표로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아.
기술적인 분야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생태계 뭐 전략은 <clears throat> 이제 저희가 이제 여러 이제 프로젝트들과 이제 전략적 파트너를 맺으면서 계속 확장해 나갈 거고, 지금 말씀해 주신 거와 같이 하나하나씩 차근차근 만들어서 이렇게 좀 세상에 좀 전 세계적으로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도록 저희가 최선을 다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마지막으로 포부 한 말씀 부탁드려도 되겠습니까?
개발하는 사람 입장에서 저는 항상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블록체인 프로젝트를 네 번째인데요. 할 때마다 제가 항상 그랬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이더리움을 이길 수도 있어 라고 얘기합니다.
네.
항상. 이번에는 진짜로 이더리움을 이길 수 있는 프로젝트가 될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있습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예 저희도 항상 정말 목표를 정말 크게 잡고 이렇게 정진해 나갈 수 있도록 계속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아무쪼록 너무 좀 잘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좀 mainnet 관련된 소통이 있을 때마다 제가 항상 요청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오늘은 그 뭐 질문 부분은 좀 생략을 하고 이렇게 마치는 부분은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네.
나중에 저희가 이제 mainnet 관련된 개발이 좀 어느 정도 진척이 있을 때 다시 한번 AMA를 진행을 하고 그때 뭐 질문이나 이런 것들을 좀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베타 테스트 때 같이 하시면 좋겠습니다. 예.
네. 너무 좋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참여해 주신 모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